6.13 지방선거에 세종특별자치시의 제3선거구 중림번암리의 자유한국당 소속 세종특별자치시 의원으로 출마한 김광운 후보자입니다. 저는 평소 열정이 넘치며 초심을 잃지 않고 공부하는 후보자로 새로운 시대에 걸맞게 지역을 위해 참일꾼, 시정의 진정한 감시자로 역할을 다하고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각오는 자유한국당의 명예로 시민들과 함께 열과 성을 다해 제 고향 국가균형발전의 상징인 행정도시 세종특별자치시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세종시는 행정수도라고 헌법에 명문화해 줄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지난 2010년 6.2 지방선거에 2014년 6.4 지방선거에서 고배를 마시고 힘들었지만 다시 일어나 지역을 위해 일하겠다는 신념으로 그동안 선거를 착실히 준비해 왔습니다. 저는 세종시 조치원에서 태어나 지역에 대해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애향심 또한 깊으며 지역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시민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제가 스스로 찾아서 할 일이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는 자유한국당 전국의원으로 지역을 가꾸는 공동체 원조의 사무국장으로 민족통일 세종특별자치시협의회 부회장, 세종특별자치시 사회복지사협회 부회장, 조천중학교 총동문회 사무처장과 부회장, 늘 주민과 함께하는 소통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남들은 저에게 신의가 남다르며 애향심이 강하고 봉사정신이 투철한 사람이라고 부추겨 세우고 있지만 제 자신이 그렇습니다라고 말하는 소신과 열정을 갖고 있는 후보자입니다. 제가 사는 동안 두 번에 걸쳐 무엇에 미쳐서 최선을 다해보기에는 처음이었으나 저에게 낙선이었습니다. 저의 나름대로 후회 없는 한판 한판이었으나 포기하고 싶지 않은 제 도전을 위해서 무엇보다 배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했고 특히 봉사를 하려면 사회복지 공부를 해서 좀 더 나은 정치인이 되기 위하여 세종에서 안성으로 거의 4년간 중앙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다녀 사회복지 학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좀 더 깊이 있는 사회복지를 위해 대전대학교 사회복지대학원에서 석사과정을 졸업하고 사회복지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저는 말보다 행동으로 실천을 앞세우며 남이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찾아서 개선하고 처리하며 한번 뜻은 세운 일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추진하는 의지와 소신을 갖고 있는 후보자입니다. 항상 지역에 봉사하고자 노력하는 자세로 살고 있습니다. 인생이란 고난과 고생이 아니라 인생을 살찌우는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새로운 인생 개척을 위한 나의 열정을 불태우고자 합니다. 죽림 번암리의 주민들의 의견 수렴 및 제가 보고 느낀 지역에 맞는 현실적인 공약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번암리 큰대로변 체육공원 사거리부터 번암리 오거리까지 공구거리를 조성하고 유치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한쪽 거리는 공구거리, 한쪽 거리는 먹거리 타운 조성으로 항상 사람이 끊이지 않는 그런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둘째, 죽림리 죽림 오거리부터 자이아파트 사거리까지 음식 특화거리로 만들겠습니다. 셋째, 각 아파트 정문 및 죽림리, 번암리 마을 구석까지 순환버스 운행으로 편리한 교통체계를 만들겠습니다. 넷째, 소방도로 가로등 정비를 조속히 맞출 수 있도록 하여 부녀자들이 안심하고 다닐 수 있는 도보를 확보하겠습니다. 다섯째, 흉물스러운 미완성 건축물을 조속히 완성할 수 있도록 시와 시설공단과 협의하여 혐오시설이 아닌 지역의 랜드마크로 바꾸겠습니다. 여섯째, 죽림리, 번암리에 각각 공동목욕탕 시설 유치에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일곱째, 택시 정류장 증설로 언제든지 지역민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덟째, 번암리 아파트 주변 주차난 심각으로 차량이 교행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시와 협의, 주변 토지를 매입하여 주차장 여러 면을 확보하여 쾌적한 거리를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봉사와 협동이라는 두 글자를 항상 마음에 새기며 이제는 그 봉사와 협동을 마음껏 할 수 있는 때가 온 것 같아 지역을 위해 열심히 헌신하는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소외된 계층과 사회를 다 같이 더불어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저의 바람이며 당선된다면 초심을 잃지 않고 당과 주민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는 그런 시의원이 되겠습니다.